2025년 10월에는 80년 원숭이띠에게 삶의 새로운 활력과 기운이 가득 들어오는 달입니다. 늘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았던 불안이나 무거운 고민들이 무속에서 말하는 해원의 기운으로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하니 마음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특히 일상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끼던 분들이라면 사주 명리학에서 말하는 귀인의 도움, 즉 좋은 사람이 다가오거나 기회가 손에 잡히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80년생 원숭이띠 분들이 보다 행복하고 원만하게 한 달을 보낼 수 있는 생활 속 실천법과 운을 더 밝히는 방법까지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 더 풍성한 운과 복이 늘 함께 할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도 함께 나눠주세요. 먼저 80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달은 가을과 겨울의 기운이 만나는 시기로 하늘과 땅이 서로 손을 잡아 서로 다른 기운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특별한 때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시기를 공덕이 쌓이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공덕이란 좋은 마음과 행동이 차곡차곡 쌓여 결국 자신에게 복으로 돌아오는 것을 뜻합니다. 이달에는 원숭이띠의 재치와 지혜가 평소보다 더 돋보이게 됩니다. 명리학에서는 이 시기 병술의 불기운이 신의 금기운과 만나면 서로를 더욱 빛나게 한다고 풀이합니다. 불이 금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듯 이번 달에는 작지만 소중한 기회가 원숭이띠에게 강하게 다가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인연을 무속에서는 천우신조의 시간이라고도 합니다. 천우신조란 하늘이 돕는 시기라는 뜻으로 뜻하지 않던 도움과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함께 찾아오게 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의욕도 차오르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원래 타고난 분석력과 눈치가 주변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는 힘으로 작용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직장이나 사업 또는 새로운 관계에서 원숭이띠 특유의 유연함이 어려운 문제까지 쉽게 풀어내는 원동력이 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원숭이띠에게서 밝은 기운을 느끼고 더 가까이 다가오려는 움직임이 많아질 것입니다. 이달에는 반드시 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감사하는 마음을 자주 표현하는 것입니다. 무속에서는 감사의 말 한마디가 복을 불러오는 가장 큰 주문이라 믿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가족, 친구, 동료 모두에게 따뜻한 기운이 퍼지고 마지막에는 자신에게 더욱 좋은 기회가 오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오래된 인연에게 안부를 묻거나 작은 선물을 전하면 더 큰 행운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번 달에는 일상에서 평소보다 더 자주 기쁘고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상치 못한 전화나 오랫동안 연락 없던 사람이 찾아오는 일이 생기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일이나 특별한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무속적으로 이런 때를 복덕문이 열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복덕문이란 복이 활짝 열리는 문을 말합니다. 이번 달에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작은 제안이나 평소와 다른 변화가 일어날 때입니다. 처음엔 사소해 보여도 이런 변화는 복이 들어오는 신호로 흔쾌히 받아들이면 기대 이상의 결과로 이어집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생각이 너무 많아 오히려 머뭇거릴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무속적으로 보면 머뭇거림의 시간은 마음을 가다듬고 복이 더 크게 들어오는 준비 기간으로 여깁니다. 이럴 땐 스스로를 믿고 한 발 더 내딛는 용기를 내시면 행운이 여러분 곁에 머물게 됩니다. 다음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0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가을의 기운이 깊게 스며드는 달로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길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을사년과 병술월이 만나는 이번 달에는 신선한 기운이 힘차게 들어와 재물복이 활짝 트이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무속적으로 기운이 바뀐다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예전과는 다른 새롭고 밝은 에너지가 내게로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병술월은 변화와 성장의 달로 원숭이띠가 가진 기민함과 재치가 빛을 발하게 됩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볼 때 이 시기는 원래 신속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머리를 잘 쓰는 원숭이띠에게 더 많은 기회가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금전복의 상관관계에서 원숭이띠는 병술월의 불의 기운을 잘 흡수하여 자신만의 방식으로 이득을 챙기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불의 기운은 열정과 추진력을 의미하며 이것이 금전운과 얽히면 적극적으로 움직였을 때 좋은 소식이 연이어 찾아옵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의 가장 큰 장점은 평소보다 더 유연하게 상황에 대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와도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기회를 전환할 수 있는 힘이 함께합니다. 무속적으로는 도깨비 눈이라 하여 기회를 남보다 빨리 알아보고 잡을 수 있는 특별한 감각을 타고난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주변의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새로운 제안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사소한 일이라도 손해보는 느낌이 들지 않고 오히려 작게 시작한 일이 크게 발전하는 놀라운 흐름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복의 씨앗이라는 무속 용어가 있는데 이것은 지금 만나는 인연이나 작은 일에서 시작된 기회가 나중에 큰 복으로 자라난다는 의미입니다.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원하는 일에서 속도가 붙고 기대하지 않았던 보상이 여러 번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번 달에 인정받고 금전적으로 결실을 맺는 흐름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평소와 다르게 새로운 일이 들어오거나 뜻밖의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이것은 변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동한다는 뜻이니 망설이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너무 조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하는 여유를 갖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신중함이 복을 키우는 열쇠가 되니 마음의 중심을 잡고 긍정의 에너지로 모든 일을 진행하면 금전운이 풍성하게 피어날 것입니다. 이제 80년생 원숭이띠의 10월 로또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10월은 태양이 부드럽게 낮게 깔리면서 자연도 점차 고요함을 찾아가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병술이라는 불과 흙의 기운이 원숭이띠에게 특별한 변화를 전해줍니다. 여기서 병은 밝은 태양처럼 기운을 드러내는 힘이고 술은 땅처럼 모든 것을 품고 열매를 맺는 의미입니다. 무속적으로 밝은 기운과 안정된 땅의 기운이 어우러지면 모든 일이 조화롭게 풀리기 시작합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지혜와 재치를 상징하는 띠로 새로운 기회를 빠르게 포착하는 힘이 강합니다. 이번 10월에는 이런 원숭이띠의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합니다. 명리학에서는 이 시기를 귀인의 기운이라 부르기도 하는데, 귀인의 기운이란 나를 도와주고 복을 주는 좋은 인연이 나타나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자연스럽게 주변에서 좋은 소식, 뜻밖의 금전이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평소에 시도하지 않았던 일, 예를 들어 작은 투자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면 뜻밖의 행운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께 가장 좋은 점은 이 시기엔 기회가 스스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기운의 흐름이 적극적으로 변화와 행운을 밀어주기 때문에 잠시 용기를 내서 도전하는 순간 그 노력이 빠르게 결실을 맺습니다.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아이디어를 감추지 말고 주변과 과감하게 나누는 일입니다. 명리적 용어 중에서 생기운동이라는 것이 있는데, 생기운동은 살아있는 기운이 퍼져나가면서 주변 환경과 좋은 영향을 주고받는 것을 말합니다. 이번 10월은 이 생기운동이 원숭이띠에게 활발하게 작용하니 본인의 생각과 계획을 나누고 주변과 협력하면 더욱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이달엔 좋은 인연을 통해 금전적인 기회나 예상치 못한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 직장 동료 사이에서 뜻밖의 도움이 들어오거나 걱정했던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등 일상의 크고 작은 기쁨이 쏟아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 새롭게 들어오는 연락이나 오랜만에 만나는 지인에게서 나옵니다. 무속에서는 복의 문이 열릴 때가 있다고 하는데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바로 이 시기가 찾아옵니다. 조심해야 할 일도 긍정적으로 바라본다면 지나친 조급함만 피하면 된다는 점입니다. 모든 흐름이 나에게 유리하니 여유를 가지고 현재의 기회를 잘 붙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80년생 원숭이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신선한 기운과 따뜻한 에너지가 교차하는 달입니다. 무속적으로는 이 시기를 수확의 달이라고도 부르는데 이 말은 그동안 뿌린 노력의 씨앗이 결실을 맺는 시기라는 의미입니다. 80년생 원숭이띠 분들의 사주팔자를 살펴보면 올해는 나무의 기운이 세상을 감싸는 해이고 10월에는 불의 기운이 밝게 타오릅니다. 여기서 무속에서는 생극관계라는 원리가 있는데 나무는 불을 만나면 더 크게 타오르듯 나무의 에너지가 불을 도와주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시기 원숭이띠는 자신의 재능과 성실함이 불길처럼 퍼져나가는 운을 갖게 됩니다. 특히 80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올해 들어 자기 개발에 힘을 쏟거나 새로운 변화를 시도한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번 10월에는 그런 노력과 변화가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무속신앙에서 귀인의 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귀인은 어려움 속에서도 도와주는 사람 또는 뜻밖의 기회를 의미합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 분들 주변에는 일상에서 만나는 동료, 친구, 가족 중 누군가가 뜻밖의 도움을 주거나 생각지도 못한 좋은 소식을 전해줄 수 있는 흐름이 강하게 깔립니다. 돈복을 높여주는 색깔로는 첫 번째로 푸른색 계열이 좋습니다. 푸른색은 나무의 기운을 상징하며 마음을 차분하게 다잡고 집중력을 끌어올려줍니다. 두 번째로는 붉은색 계열이 큰 도움이 됩니다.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상징하는데 사람의 마음에 용기를 불어넣고 하고자 하는 일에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특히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 푸른색 옷이나 붉은색 소품을 가까이 두면 본인의 매력과 운이 한층 더 빛나게 됩니다. 사주 명리학적으로 보면 올해는 원숭이띠의 재물운이 조금씩 살아나는 해입니다. 다시 말해 그동안은 준비 기간이었다면 10월은 그 준비가 성과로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이는 일이나 사업에서 흐름이 좋아진다거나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득이 들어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은 감사의 마음을 자주 나누면 복이 더 크게 들어오는 것도 이번 달의 커다란 특징입니다. 무속적으로는 삼재라는 용어가 있는데 인생에서 부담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삼재의 그늘에서 벗어나 희망의 흐름이 더욱 또렷해지는 달을 맞이하게 됩니다. 작은 실수나 걱정도 긍정적인 마음과 밝은 에너지로 다시 기회를 만드는 힘이 솟아납니다. 일상에서 긍정적인 말을 자주 쓰고 밝은 색깔로 생활 공간을 꾸민다면 행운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마지막으로 80년생 원숭이띠의 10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0월은 밝은 햇살의 기운인 병화가 흙의 힘을 머금은 술월과 만나는 달입니다. 무속적으로 이 시기는 빛과 땅이 만나는 변화와 성장이 어우러지는 때라 말씀드립니다. 사주 명리학에서 병화는 따뜻하고 활기찬 에너지로 해석되며 술월의 흙기운은 든든한 뒷받침을 의미합니다. 80년생 원숭이띠의 올해 흐름과 이번 달 에너지가 맞닿을 때 누적된 노력이 결실을 맺기 좋은 큰 흐름이 완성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총명함과 재치가 뛰어난 띠로 기회가 오면 잽싸게 잡는 능력이 있습니다. 10월은 이러한 원숭이띠의 특징에 더욱 힘이 실리는 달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사이사이 막혀있던 길이 무속적으로는 귀인의 길이 트인다고 설명합니다. 귀인은 어려움이나 고민이 있을 때 도움을 주는 특별한 인연 혹은 조력자를 의미합니다. 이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에서 예기치 않은 도움을 받고 금전의 흐름이 편안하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원숭이띠에게 이번 달 가장 좋은 점은 새로운 계획과 투자가 잘 맞아떨어진다는 점입니다. 무속적으로 삼합의 기운이 작동하는데 삼합은 세 가지 힘이 모여 순환하는 좋은 기운을 뜻합니다. 이 흐름은 금전운을 상승시키고 시작한 일에서 빠른 성장과 풍성함을 가져다 줍니다. 사주 명리학에서는 병화가 술의 흙과 어우러져 재물의 그릇을 넓혀준다고 해석합니다. 주변에서 작은 기회가 보여도 놓치지 않고 성실히 임하신다면 그 노력이 곧 보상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물운을 높이기 위한 풍수 물건으로 첫째, 동쪽에 자수정 원석을 놓는 것이 좋습니다. 자수정은 무속적으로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복이 깃들게 하는 돌입니다. 둘째, 현관문 근처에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는 쌀을 담은 그릇을 두면 집안 전체의 재물운이 한층 밝아집니다. 마지막으로 책상 위에는 황금빛 소형 종이나 동전을 올려두세요. 이는 금전의 기운을 불러들이고 꾸준한 이익으로 이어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10월은 원숭이띠에게 작은 도전과 새로운 시도에서 행운이 따라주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인연은 물론 못 본 기회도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배움의 자세를 잊지 않는다면 생각보다 더 많은 결과와 기쁨을 누릴 수 있으니 이 좋은 흐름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